매일예배 2월 11일 목마르지 않는 생수 같은 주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해하며 성경 읽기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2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로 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 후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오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영광의 자리에 계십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죄 없으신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영원한 왕권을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왕으로서 만물을 다스리십니다. 그리스도는 피조물들에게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에 계십니다. 영적인 존재들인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편에 계셔서 온 세계를 다스리시는 그리스도에게 무릎 꿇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2절 말씀 다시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늘로 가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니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이 그에게 복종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찾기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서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우편에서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성령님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십니다. 사랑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왕으로 나를 다스리셔 감사합니다. 왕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찬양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적용하겠습니다. 왕이신 그리스도만을 기뻐하겠습니다. 말씀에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연휴의 시작입니다. 주님 안에 또 쉼을 누리시고 재충전하시고 또 말씀에 순종하시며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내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